안녕하세요. 오늘은 요즘 제일 핫한 아주 인기가 좋은 단엽 호피반 사계 두 촉짜리 한번 올려보겠습니다. 아, 모주가 한 십 센티미터 가까이 되고 영 점 오 센티미터 정도 됩니다. 그래서 올 신화 한 팔 센티미터에 영 점 오 센티미터 정도로 아주 튼튼하게 잘 올라와서 무늬 색감도 아주 좋습니다. 잘 들었습니다. 어, 뭐 사계 하면은 뭐 따로 설명 안 해도 너무나 유명한 난초가 되어놔서 다 아실 겁니다. 예, 우리나라 어, 단엽 호피반으로서는 유일하게 어, 요 사계가 어, 유일하지 않나 싶습니다. 아주 어, 사람들한테 인기가 많아서 많은 사람들이 소장도 하고 있고, 가격도 예전에 비해서는 많이 뭐 낮아졌지만은 그래도 어느 정도를 유지를 하고 있습니다. 이제 작을 좀 자, 좋게 만들어서 잘 키워서 한 서너 촉 되면은 아직도 가격이 상당한 걸로 그렇게 알고 있습니다. 이 난초는 뭐 따로 소출 안 시기도 저절로 이렇게 선천적으로 무늬가 싹 나오는 그런 품종이라서 누구나 쉽게 초보자들이고 뭐 조금 난을 한 사람들이 경력이 있으신 분도 누구나 다 쉽게 그렇게 키울 수 있는 그런 난이라서 인기가 더 좋지 않나 싶습니다. 저도 이 난을 한 네다섯 분 정도 키우고 있는데 아주 뭐 보기가 좋습니다. 이제 여기서 이제 조금 세력을 받으면은 잎도 넓어지고, 어, 잎꽃도 둥그러지고 하면서 아주 멋진 그런 난이 되니까 사계 없으신 분들은 한번 키워보시면은 재미가 있을 겁니다. 사계 뿌리 사진입니다. 아주 튼실한 뿌리가 잘 내려 있습니다. 벌브도 잘 연걸었네요. 오늘도 좋은 하루 되시기 바랍니다.